사주로 보나 관상으로 보나 풍수로 보나 운이 안 좋다. 그렇게 되면은 내가 되는 일도 없고 고통스럽고 앞이 막막하고 진짜 말 그대로 벼랑 끝에 서 있는 경우가 있죠. 그리고 집안의 우환이 끊이지가 않게 돼요. 그거는 운이 막혀서 그러는데, 풍수적으로 특히 운이 막힐 때에는 집안이 우환이 끊이지 않고 심지어는 집안이 거의 몰살당할 수 있는 그러한 운이 닥치게 되는 거죠. 살기가 굉장히 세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그 풍수적으로 그 운이 막혀 있고 양기가 극성한, 살기가 극성한 거는 뭐냐? 내가 고층 아파트에서 산다. 그런데 그 고층 아파트에서 내가 운이 나빠졌다. 그럴 때에는 운이 굉장히 더 안 좋아지게 돼요. 그래서 내가 그 기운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 아파트 자체도 바람이 불면 흔들리듯이 나의 기운까지 흔들려 버리기 때문에 우환이 굉장히 세다라는 거죠. 그리고 서양집에 앉아 있을 경우나 아니면 대문이 없거나 담이 없는 집에서 내가 살고 있다. 그러면 운이 안 좋아졌을 때 살기가 더더욱 극성을 부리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집안에 우환이 생기면서 그 집안이 몰락할 수까지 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빨리 더 힘들어지기 전에 이사를 가야지, 계속 남아있게 되면 그 우환은 점점 더 깊어진다라는 거죠.